현재 작업 중인 거는 저희 오늘 밥상입니다. 어떻게 밥상으로 변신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죠. 깨끗한 밥상. 정말 유리 같은. 자, 오늘의 밥상 자리를 잡았네요. 자, 깨끗하게 물기를 닦아주고. 제 밥상 어떤가요? 정말 예, 거울처럼 깨끗하지 않나요? 저, 저, 저. 아, 날씨도 많이 풀리고 완연한 삼월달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학교도 개학을 했죠. 아, 아침에 학생들이 지나다니는 걸 보면서 야, 이제 진짜 올해가 시작되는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집에도 어, 드디어 저희 집 아들이 초등학생이 됐습니다. 이것을 진짜 기뻐해야 될 일인지, 이것을 이제 완벽하게 기뻐할 수 없는 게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은 이제 학원도 보내야 되고 이제 요게 요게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국에 더욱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아, 정말 지난 십 년 이상, 십이 년 이상 일을 하면서 어, 태만하지 않고 나름대로 어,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성실함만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 이게 지금 몇 년째 어, 살림살이가 그대로인지 어, 최근에는 좀 회의감도 좀 많이 듭니다. 한 해 한 해 뭔가 어, 나의 성장함이 눈에 보이든지 아니면 살림살이가 좀 더 좋아지든지 어, 직관적으로 뭔가 좋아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 뭔가 이게 더 살기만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 고민도 되고, 오히려 노후도 슬슬 준비해야 되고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아요. 하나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있고, 정말 인생은 도전의 연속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laughs> 것은 저 같은 경우에 고민도 많이 안 하고 스트레스 많이 안 받기 때문에 오늘의 문제를 내일로 떠넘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일의 문제를 오늘 걱정하지도 않아요. 베개에 머리만 갖다 대면 또 잠이 들고, 좀 생각이 없다는 거지. 단순 무식하다는 얘기죠.
아, 좀 사는데 좀 어떻게 보면 좀 편하죠. 오늘도 많은 고민들이 있지만 단순하게 오늘도 한잔하면서 피로회복하면서 퇴근을 해봅시다. 오늘의 야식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풉시다. 짠! 아, 아, 좋다. 파김치 정말 좋죠. 아, 이건 막걸리랑도 조합이 좋고 소주랑도 기가 막힙니다. 아, 아, 저희 처가가 전라도, 심지어 전라남도. 김치는 정말 식자재가 풍부한 남해, 전라남도 김치, 파김치, 갓김치, 거의 김치의 본고장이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 파김치 전라도에 있는 업체에서 배달시켰습니다. <laughs> 전라도에서 김치를 보내주시기도 하지만 오늘은 전라도에 있는 업체에서 김치를 주문했습니다. 어, 김치가 아무리 맛있다고 한들 너무 또 김치만 먹으면 아, 좋지 않죠. 오늘 김치와 함께 같이 먹어 주에만 하는 짜파게티. 오늘도 라면입니다. 와, 저놈 봐라. 오늘도 라면이야? 아, 진짜 나 오늘 구독 취소한다. 이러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지난 코로나 기간 동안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예? 여러분들의 부모님 살림살이 좋아졌나요? 앞으로의 살림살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절약정신, 가성비 최고의 안주 짜파게티와 파김치, 오늘도 가성비 있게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아껴야 잘 살죠. <laughs> 자, 두 개. 어, 짜파게티를 드시는 분들 중에 특히나 요거 기름, 올리브 조미유. 저는 살찔까봐 올리브 조미유 안 먹어요. 저는 안 그래도 느끼한 짜파게티가 더욱더 느끼해져서 올리브유는 넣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 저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예. 이 기름 마지막에 무조건 넣어주야만 해요. 정말입니다. 이거 안 넣으면 맛이 안 나요. 인정이죠? 이거는 진짜 대동단결이야. 여기서 호, 불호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 젓가락이 이거 김치가 이게 어쩔 수 없다. 아, 다 헹궈버려. 제 스타일 아시죠? 저는 이 국물 있을 때 그냥 스프 바로 넣어버립니다. 저만의 스타일. 짜파게티 조림 스타일로 낙낙하게 졸여지는 동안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살림살이 더욱더 확장되시길. 짠! 아, 파김치 바로 들어가 주거든요. 요거거든요. 큼지막한 거 파김치 요거거든. 아, 역시 전라도식 젓갈향 진하게 올라오면서. 아, 자, 자, 순식간에 보세요. 그 많던 국물 다 사라지고 딱 알맞게 잘 볶아줬죠. 여기다가 기름 싹. 자, 마지막 점을 찍어주고 파김치와 짜파게티 전국 최고의 조합. 자, 아, 파김치 큼지막한 걸로 딱. 아, 굳이 비싼 돈, 비싼 차, 비싼 음식, 오마카세 필요한가요? 아, 짜파게티, 파김치 요 두 개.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소주. 요 세 가지의 저렴한 음식으로도 정말 만족도 최상입니다. 저는 정말 디엔에이, 유전자 자체가 머슴인가 봐요. 아, 이런 음식이 <laughs> 너무 잘 맞아. 아, 양반은 아니었어, 전생에도. 짠! 아, 똘똘마리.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아, 아 뜨거워. 네, 소크라테스도 얘기했죠. 너 자신을 알라. 어, 자기 분수를 알고 자기 주제를 알고, 아, 너무 무리하지 않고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서 충분히 행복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주어진 시간을 한번 즐겨봅시다. 자, 아, 좋다. 아, 과감하게 파김치 세 개. 야, 이거 파김치 짜지도 않고 진짜 맛있네. 젓갈 냄새 진하고, 어, 좋다. 와, 파김치는 덜 익어도 좋고 시큼하게 익었을 때도 참 맛있죠. 하지만 집에 가서 자기 전에 이빨을 두 번, 세 번 닦아도 어, 이 스멜, 아, 이 스멜은 아, 좀 아쉽다. 이게 스멜이 이게 안 돼. 처리가 안 돼, 이거 스멜. 파김치 먹고 자는 날에는 필히 각방을 쓰든지 자기 혼자 자야 돼요. 남에게 피해를 끼쳐서는 안 됩니다. 짠! 아, 아, 좋다. 와, 음식의 궁합은 상호 보완적인 게 가장 좋겠죠. 짜파게티, 단맛이 강하며 살짝 느끼할 수 있다. 파김치, 젓갈의 감칠맛이 깊으나 조금 짜다. 소주, 깡소주를 마시면 개그치 취한다. 단맛과 짠맛이 결합이 되고 짜파게티의 느끼함을 파김치의 젓갈맛으로 감싸버리고 깡소주를 마시면 개그치 취하는 것을 배를 채워주고. <laughs> 너무 억지야. <laughs> 환상적인 어, 삼합 짜파게티 <laughs> 최상의 삼합입니다. 여러분들도 즐겨보시길. 짠!
아, 김치는 남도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김치는 남도다. 안 된다. 어, 사는 게 많이 팍팍합니다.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시기 우리 같이 잘 헤쳐나갑시다. 짠. 짠. 아. 가성비 있는 라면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